이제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가장 좋은 동호수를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 동호수는 모든 상담사가 동일하게 공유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매일매일 공부하고 손님과 상담하기 때문에 어떤 동호수가 좋은지 제가 파악이 잘 되어 있어서 오시면은 그 성향에 맞게 정말 나는 이런 성향이다, 저런 성향이다, 난 투자다, 난 실투다, 이 성향에 맞게 제가 잘 찝어드릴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어떤 상담사를 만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제대로 된 상담사를 만나시려면 꼭 예약하고 오셔야 된다.
방문예약을 무조건 하고 오라 이 말이네요.
네, 방문 예약을 하고 오셔야 제대로 헛걸음하는 일 없이 상담을 받고 가실 수 있어요.
예. 84A. 아, 이거는 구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신민아 차장입니다. 1등 상담사.
신민아 사장님. 아, 1등 상담사.
네.
<laughs> 네네.
<laughs> 네.
어떤 부분에서 1등을 하셨습니까?
계약률이 가장 높고, 그리고 손님 관리가 아주 잘 되고, 항상 궁금한 거 언제든지 제가 해결 가능하고, 요즘 궁금하신 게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네.
신생아 특례 대출도 나오고, 양도세 부분이나 취득세 부분, 주택수에 대해서 많이 달라지는 부분까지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합니다.
네. 네. 아, 세금 부분.
네.
네네네.
네. 지금 안에 구조를 한번 보시면 지금 여기 첫 번째 방인데요.
네네. 네.
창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기존의 아파트들은 좁게 돼 있고 길게 돼 있는 곳이 많아서 가구 배치가 어려운데 여기는 창이 넓고 상단에 있어서 가구 배치도 훨씬 좋고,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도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네요.
넓죠.
네, 넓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세금 부분하고 보셨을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간단하게 뭐가 있죠?
네. 일단은 주택수에 대해서 이제 많이 착각을 하시는 부분이 많으세요. 내가 너무 주택수가 많아서 이건 구입 못 하신다.
네네네.
근데 실제로 상담해 보면 1억 이하 주택은 그 숫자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셔서 계약이 가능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명의를 잠깐 이제 자녀 명의로 했다가 돌렸을 때 증여세 나오지 않냐 걱정하시는데 증여세는 안 나옵니다.
네네네. 네.
분양권인 상태로 전매를 하시기 때문에.
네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이 다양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위에 번호로 예약하고 오셔야 이제 그런 부분이 헛걸음하지 않도록 제가 상담을 철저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일단 그러면은 개인별로 다 특별한 상황을 이제 다 경험해 보셨으니까 실질적으로 다 이제 설명을 잘 해주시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 아까 그 첫 번째 방하고 크기는 비슷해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창이 또 크죠. 해가 잘 들어오고, 여기는 2.7이고 아까 앞에는 3.0이었어요.
2.7. 앞에 방이 좀 더 크긴 하네요.
네.
네네네.
그리고 이 공간은 실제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기본형은 이렇게 넓은 팬트리장이에요.
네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H클린 현관으로 유상 옵션이 돼 있는데 실제로는 이거 하시는 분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이걸 하면은 팬트리장이 하나도 없어지기 때문에 기본으로 하시죠.
네. 아, 지금 이거는 이제 유상으로 바꾼 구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팬트리장을 통과하면 주방 뒷발코니로 연결되는 동선이 나와요.
아, 지금은 연결 안 되겠네요.
네, 지금은 연결이 안 돼 있고 여기 터닝 도어 보이시죠? 여기 도어가 설치되는 거죠. 그래서 주방 뒷발코니로 연결됩니다.
아, 지금 이제 요거는 유상했을 때 이런 건데 굳이 하지 말란 말씀이시죠?
네. 네.
근데 차장님 여기도 계약하셨습니까?
아, 네. 저도 계약자고 처음에는 투자로 생각해서 계약을 했어요.
네.
정말 대장 아파트 입지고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여기 근무하면 할수록 이렇게 완벽한 단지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실입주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어요. 실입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무슨 타입 하셨습니까?
저는 84B 타입을 했어요.
84B.
네, B는 이 A랑 동일한데 입구 부분만 조금 차이 나고 판상형 구조예요.
네. 네네네.
근데 저희는 판상형 타워형 전부 다 구조가 좋아요.
그러면은 84B가 나은 것 같습니까? A보다는?
아니요, 둘 다, 네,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A, B, C 다 좋아요. 네.
아, 근데 이제 B를 하셨네, 맞지요?
네.
B를 한 <laughs> 이유가 따로 있지 않습니까? 없어요?
그냥, 네, 없습니다.
그냥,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그러면은 예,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여기 지금 난간이 유리난간이에요.
네네네.
철제 난간이 아니고 이런 유리 난간으로 돼 있어서 밖을 보실 때 개방감이 훨씬 더 있고 그리고 조망이 잘 보실 수가 있죠.
네. 외관도 봤을 때 깔끔하고, 맞죠?
네, 맞아요. 외관도 고급스럽죠. 그리고 여기 천정 보시면 여기 지금 2352 기본 높이에요.
네. 네.
다른 아파트 전부 다 2300이거든요.
네.
그리고 우물천정 안쪽은 다른 아파트 다 2400이에요. 근데 저희는 2480이라서 실제로 와서 손이 안 닿인다 하시는 분 정말 많으세요.
진짜 손 안 나겠네, 맞죠?
네, 높죠.
네.
그래서 똑같은 다른 아파트의 높이가 올라가는 똑같이 10층에 서 있어도 우리가 1층부터 10층까지 층고가 높기 때문에 훨씬 더 높게 보이시죠?
네. 아, 그러니까 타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씩 더 높아지겠네, 맞죠?
높게 올라가죠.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주방이 이렇게 6인용 식탁을 놓았는데도 공간이 정말 넓어요.
네.
이게 포항에서 오신 분들이 여기가 제일 넓은 것 같다 하시거든요.
아, 주방이요?
주방은. 네, 주방은 여기가 제일 넓은 것 같다 많이 하세요.
아, 지금 34평이잖아요, 맞죠?
네, 35평.
아, 근데 진짜 주방 넓긴 넓네요.
정말 넓죠. 네.
네.
그리고 이 폭도 정말 넓고, 그리고 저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있고,
네. 아, 주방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왔네요.
네. 이 폭이 정말 넓어요.
두 명이서 뭐 충분히 서도 맞죠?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인덕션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저기 사각 싱크볼도 포함되어 있고, 네, 이거 유상인데 많아요.
네. 상당히 넓네요.
이 두 개가 유상인데 많은데 저희는 무상이고.
아, 이거 두 개 다 그냥 무상으로 주는 겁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따로 유상을 안 하셔도 기본 사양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분양가만 내시면 추가로 돈 들어갈 게 거의 없어요.
네. 그러면 뭐 분양가는 얼마입니까, 여기는?
평당 1,300만 원대에서 1,400만 원대고 총 금액으로 하시면 35평 기준 4억 6천대에서 5억 2천 정도까지 있어요.
네.
근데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 중문이 다 포함돼 있고 이런 옵션 포함돼 있어서 추가 돈이 필요 없죠.
네. 추가돈 필요 없이.
네.
그러면 얼마에서 됩니까?
계약하실 때는 일단 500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해요.
아, 동호수 지정할 때 500만 원, 계약서 발행 500만 원.
500만 원, 네. 네, 가능하시고, 이제 나머지 전체 금액은 5%인데요. 이제 층마다 금액이 다르니까 오시면 나머지 금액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네. 그래도 한 2천만 원 정도 있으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 정도만 있으면 입주할 때까지 중간중간에 내는 돈 없이 중도금도 무이자예요.
발코니 확장도 무상이에요.
포함이고. 네, 네.
아, 그 조건은 진짜 좋네, 맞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요즘은 정말 젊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을 이렇게 신축 아파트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좋죠.
젊은 분들은 어디 쪽 직원들이 많이 오십니까?
지금 여기 영일만 산단이 가깝게 있고, 그래서 에코프로, 포스코 퓨처엠 많이 오시는데, 여기 남구의 포스코 직원분들도 퓨처엠이 여기 북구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동을 하시려고 이쪽으로 많이 오시고, 앞으로도 계속 영일만 산단이 확장돼서 GX, 칼텍스, 세계적인 기업들이 지금 영일만 산단이 많이 들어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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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제 그쪽에 근무하시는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이제 지금은 보다도 2025년도까지 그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훨씬 더 많이 오실 거예요.
네. 젊은.
그래서 저희 입주가 2025년 말이거든요.
네.
10월부터 예정돼 있는데 그때 되면은 아마 분양이 다 완료되고 프리미엄 주고 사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계약률도 약 90%가 다 돼가고 있거든요.
네네네.
건물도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조금 빨리 오셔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네. 아, 지금 좀 빨리 와도 그럼 좋은 건 좀 남아 있습니까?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부적격 세대가 조금 있어서 그래도 오시면 로얄층을 제가 이제 드릴 수가 있는데 늦게 오시면은 드릴 수가 없어요.
네. 네.
이제 거의 다 나갔거든요.
아, 분양은 거의 다 돼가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좋은 게 또 나왔네, 맞죠?
네. 네. 그리고 여기 건너뛰셨는데 지금 이거 보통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가로로 놓으면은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는데 세로로 불편하게 쓰셨던 이유는 좁아서 그랬잖아요.
아, 네네네. 아, 넓네요. 네.
여기 정말 넓게 쓰실 수 있어요.
와, 근데 35평입니까? 이게 84 타입인데?
네, 35평이에요.
근데 35평보다 더 크게 보이긴 하네요.
그렇죠. 오시면 정말 넓게 나왔다 하시고, 특히 40평대가 저희가 마감이 됐어요.
네.
42평이 마감이 됐는데 그걸 찾아서 오셨다가도 이거 보시고 정말 넓어서 아, 이거 해도 되겠다 하시고 많이 계약하셨어요.
아, 일단 와서 직접 봐야겠네요. 맞죠?
네.
좀 큰 평수를 찾으셔도 일단 와서 봐야겠습니다.
네, 크기를 보시면 만족해 하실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 여기 폭도 지금 다른 아파트보다 타일 한 개 정도 넓어요.
아, 뭐가 다 넓게 잘 나왔네요.
네. 그리고 지금 에어컨 실외기실도 넓게 나왔고
넓게 나왔고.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인데요.
네.
보시면 여기 파우더룸이고 안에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도 정말 넓어요.
헉, 맞네요. 아, 38 타입 같지가 않네.
네, 그리고 여기 전신 거울도 포함돼 있고, 그리고 요즘 스타일러 놔둘 자리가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 조립식이기 때문에 여기 뭐 스타일러 충분히 놔두셔도 공간이 넓어요.
아, 여기가 그 사람들이 요즘에 계약 많이 한다면서요, 와가지고.
네, 맞아요. 요즘 건물이 거의 30층 가까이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기존에 펜스 속에 건물이 있을 때는 아, 좀 이따 가도 되겠다. 그리고 오신 손님들도 성향이 아, 조금 더 이따가 올게요. 뭐 그런 성향이 많으셨는데 지금은 건물 올라간 걸 보고 오시기 때문에 이제 조금 급해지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특히 주말에는 가족 단위로 일부러 시간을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오셔서 계약이 정말 많이 되고 있어요.
아, 건물이 계속 높아지고, 이 단지 세대수도 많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2994세대, 거의 3000세대죠.
네.
포항에서는 이제 재개발, 재건축을 해도 이렇게 큰 단지 나올 땅이 없고, 인근에 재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한 10년 이상은 충분히 걸릴 것 같은데, 그것도 공원이 없는 2400세대 정도, 네, 그리고 1500세대 정도, 이렇게 예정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당연히 분양 가격은 저희보다 훨씬 비싸고, 최근에 신문기사 나온 거는 평당 1,570만 원대부터 시작한다고 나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저희 가격으로 이렇게 대단지 공원 아파트 하실 수 있는 기회는 포항에 없어요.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까?
네, 정말 마지막이에요.
이거 그러면 욕실 좀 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지금 여기도 바닥 난방이 되고 비데가 포함돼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붙어있는 타일이나 마감재가 전부 기본 사양이라서 따로 옵션을 안 하셔도 고급스럽죠.
아, 이게 기본도 좋고 구조도 좋고 뭐 흠잡을 게 없네요.
네. 저도 이렇게 오랜 경력으로 진짜 분양일을 하면서 여러 현장을 봤지만 이렇게 완벽한 현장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실입주 생각하고 있어요.
아, 실주 생각하지 마시고, 네.
왜냐면 네, 초품아 있으면 슬세권 없고 뭐 숲세권 있으면 슬세권 없고 다 한 가지씩밖에 없는데 여기는 초등학교도 있고 그리고 슬세권, 숲세권, 그리고 메이저 브랜드, 대단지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진짜 뭐 흠잡을 게 없네, 맞죠?
네.
그러면 요거 옆에 타입은 이제 뭐 보러 갑니까?
이제 35평 C타입, 84 C타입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럼 C타입을 보면서는 집을 볼 때 이제 어떤 점을 봐야 되는지, 장점이 뭔지 그걸 좀 볼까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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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